안녕하세요. 저는 십구 조 조교사로 개업을 하게 된 유현명 조교사입니다. 저는 이십삼 년간 기수생활을 했었고요. 작년, 재작년에 부상이 좀 많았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 걱정들도 많이 해주시고, 어차피 조교사를 하게 될 거면 좀 지금도 사실 빠른 건 아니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조교사를 개업하게 되었습니다. 기수 때 성적이 워낙 좋았다 보니까 조교사가 돼서도 기대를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뭐 기수 때는 항상 그 성적만 잘 내면, 좋은 결과만 내주면 뭐 된다는 이런 마음가짐으로 있었는데, 조교사를 지금 제가 개업한 지 한 일주일 조금 넘은 것 같은데 기수 때와는 다르게 신경 쓸 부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선배 조교사님들을 생각해보면 얼마나 <laughs> 고충이 많고 정신적으로 힘든지 이제 조금 알 것 같습니다. 저희 마방 팀 이름은 어벤져스고요. 김영관 조교사님 밑에서 일을 하던 팀원들이 다 저에게 오게 됐어요. 워낙 팀이 빵빵하다 보니까 제가 팀 이름을 어벤져스로 줬던 것 같습니다. 팀원들이 그 전에 원정 경기 외국 경주 경험도 엄청 많아요. 그런 친구들이 한 번씩 저에게 뭐 다시 한번 원정 해외 출전해보고 싶다 그런 포부를 갖게도 많이 옆에서 해주고, 또 제가 이런 친구들과 함께 외국을 나가서 무조건 우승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 일단은 제가 서른 마리를 마방을 부여받게 됐는데 서른 마리를 다 채우는 게 처음엔 목표였고, 성적도 중요하지만 제가 사양 관리를 빨리 하루아침에 뭐 배우기는 힘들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제 목표는 이제 그 든든히 있는 저희 팀들한테 사양 관리라든지 말 관리 이런 걸 배우는 게 가장 제 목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기수 출신 조교사들은 성적이 안 좋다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, 뭔가 다르다는 거를 꼭 보여주고 싶은 마음가짐은 있습니다. 영예 기수 출신인 만큼 정말 저도 영예 조교사가 한번 돼보고 싶습니다. 어, 기수 때도 많이 응원해 주셨지만 제가 조교사를 데뷔한다고 또 응원해 주신 분들이 엄청 많았던 것 같아요. 어, 거기에 실망 끼치드리지 않게 마방 저희 팀 이름처럼 정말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.